뇌는 뭐 오장육부 피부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 아주 복잡한 기관인데다가 뇌 안에서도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또 이 기관을 가지고 복잡한 사회를 만들어서 여러 사람이 살아가잖아요. 그런 순간에 어떤 사람은 잠을 못 이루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초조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집중이 잘 안 되고, 이 전, 전체적인 틀 안에서 봐야 되는 거죠. 실제 문제에서는 계속 회피를 하면 그건 언젠가 내 앞에 계속 막고 있는 문제가 되겠죠. 네, 저는 유니스트 바이오메디칼 공학과 교수인 정두영입니다. 장기적인 관점과 단기적인 관점을 이렇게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내가 커리어상에 어, 이직을 하든지 아니면 다른 직업을 찾든지 이런 어, 전환 시기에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압박을 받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명상을 하면 좋다 해서 그걸 했을 때는 살짝 그 가라앉는 느낌이 어, 들어서 아, 이게 나한테 좀 도움이 되나 보다 해서 계속 그쪽에 매달렸을 때 조금 좋아지긴 하는데 아, 계속 되네, 어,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어차피 해결해야 될 문제는 그런 커리어 전환에 대한 문제잖아요. 근데 그거를 냅두고 아주 단기적인 불안만 해소되는 요거를 찾았을 때 그때 이게 반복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 더 높은 곳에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뭐지? 이 관점에서 뭐 지금 그 허들을 넘기 힘들게 만드는 그런 단기적인 불안을 해소하는 것에 명상을 쓰거나 운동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거꾸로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백 미터 달리기를 하기 전에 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막 두렵고 그러잖아요. 근데 옆에 친구가 어, 야, 저 하기 전에 좀 심호흡을 하면 잘 뛸 수 있어 이렇게 알려줘가지고 그래서 심호흡을 했더니 좀 괜찮아졌어요. 근데 이 기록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단 그렇게 하고 뛰어보고 또 거기서 뭐 몇 등 안에 못 들어왔으면 그 연습을 계속하고 이러면서 해줘야 되는데, 괜찮아졌다 이 느낌에만 계속 집착해서 실제 뛰는 거에는 별로 신경을 안 쓰면, 그러면은 정말 해결해야 될 문제는 바라보지 못하고 단기적인 대응만 하게 되겠죠. 지금 당장 너무 이게 불안해서 뭔가를 시도를 하지 못한다 이런 순간에는 명상을 하든지 뭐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하든지 아니면 전문가랑 상담을 하든지 그러면서 일시적으로 불안을 낮추지만, 이거를 내 이 전, 전체적인 틀 안에서 봐야 되는 거죠. 맥락이 어떻게 흘러가지? 지도에서 우리가 바로 내 앞에 보는 거랑 또 한 번은 또 멀리서도 봐야 되잖아요. 시간 관점에서도 가깝게 보고 멀리 보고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될 건데요. 예를 들어 불안해갖고 이제 잠이 안 온다. 낮에 좀 액티브하게 운동도 하고 그러면 피곤해져서 잘 잤지 랐던 게 어떨 때는 잘 통할 때도 있어요. 근데 이게 안 통하면 계속 같은 방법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제 몸은 피곤한데 머리는 또 각성돼 있는 상태가 돼서 잠이 안 오기도 하거든요. 이럴 때 전체적인 조망, 아, 내가 이, 이것 때문에 의해서 불안해져서 그래서 밤에 자꾸 생각이 많아져서 그래서 잠을 못 자는구나, 내가 어디에서 이게 시작됐고 어떤 것을 고쳐야 될까를 이렇게 좀 잘 생각해 보시면서 사실은 좀, 좀 마음을 놔야 될 때구나, 어, 신경 써서 처리하는 건 낮에 해야 되고 밤에는 좀 릴렉스하는 방법을 배우면 되겠구나, 그걸 이해한 다음에 내 지금 방식이 안 맞으면 내가 기존에 했던 방식에서 좀 벗어나 보려는 건데요. 그걸 낮추기 위해서 자는데 좋다는 뭐 여러 가지들을 어, 낮에 해보고 운동하고 밤에는 좀 뭐 반신욕도 해보고 릴렉스 해보고 어, 이랬더니 좀 집중이 더 낮에 에너지가 나면서 잘 되더라. 이러면 이쪽에 시도를 해보는 거고, 그게 아주 심각한 단계가 아니라면 스스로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본 다음에 그 좋은 사이클로 돌아갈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내가 정말 해야 되는 나의 인생의 가치와 관련된, 아 그래 내가 이 마음으로 어, 좀 두렵지만 이걸 한번 시도해 봐야 되겠어. 그 다음에 다시 또 불안해지면 그럼 또 다른 뭐 방법을 찾아보자. 이렇게 해야 한 사이클을 하고 다음 사이클을 해보고 이러면서 체력이 증가를 하든 실력이 증가를 하든 이럴 텐데요. 실제 문제에서는 계속 회피를 하면 그건 언젠가 내 앞에 계속 막고 있는 문제가 되겠죠. 사실 스트레스는 인생에 워낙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냥 뭔가 변화가 되면 다 스트레스거든요. 저희가 무슨 좋은 호텔방에 갔다고 항상 편한 건 아니잖아요. 내가 쓰던 거 위치가 바뀌고 그러는 것들도 신경 쓰여서 저희 가방 싸들 때 신경이 쓰이기도 하는데요. 그게 뭐 단순히 호텔에서 한, 하루 자는 거의 얘기라면 이 인생에서는 큰 변화가 생기는 것들, 제일 쉽게 예를 드리는 게 이제 결혼이거든요. 결혼과 같이 좋은 사람이 만나서 함께 즐겁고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이때 따라오는 변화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육십 년대 미국에서 실행된 연구 중에 그런 스트레스를, 인생의 스트레스를 측정한 것 중에 결혼이 회사에서 잘리거나 이런 것보다도 더 스트레스 수준이 높았는데, 결혼 말고도 무슨 어, 더 넓은 평수로, 이렇게 더 넓은 아파트로 이사 가는 거, 이런 좋은 일이 있을 때도 분리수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대출 그거에 대해서도 신경 쓰고, 그런 순간에 어떤 사람은 잠을 못 이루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초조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집중이 잘 안 되고, 이게 하나에 시작해서 뭐 우울증 상태까지 되면 이거 여러 가지 다 나타나거든요. 사람의 뇌는 즐거움보다 어, 부정적인 감정들에 더 어, 집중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거든요. 감정의 종류마저도 우리는 긍정적인 감정의 개수보다, 이렇게 형용사로 이렇게 표현할 때요, 긍정적인 감정보다 부정적인 감정이 훨씬 많거든요. 그게 어, 예전에 이제 노벨상도 수상한 행동경제학 얘기를 생각을 하면, 동일한 돈을 투자해서 이만큼을 확률로 얻을 수 있고 이만큼을 잃어버릴 수 있다, 이런 게임을 할 때 이거를 확률로 생각하면 똑같은데 이거를 잃는다는 관점을 더 강화시켜 놓으면 사람들은 그것을 회피하고 싶어해요. 사람들은 합리적인 생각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합리적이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계산할 때는 어, 확률과 기대값이 어떠니까 하면서 기대값이 높, 높은 쪽으로 딱 결정하게 돼 있는데, 사람들은 부정적인 느낌에 훨씬 강한 압박을 받는 거죠. 혹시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얘기를 들어보셨나요? 팔 년 동안 베트남 전쟁의 포로로 잡혀있던 중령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 사람이 이제 살아서 돌아오니까 이제 국민적 영웅이 됐을 거잖아요. 그래서 기자들이 물어봅니다. 아, 역시 긍정적인 생각을 하니까 그거를 견디실 수 있으셨죠? 이렇게 물어보면 이 중령은 그렇지 않다고 대답합니다. 자기가 관찰한 사람들 중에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한 사람도 당연히 견디지 못했지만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당연히 풀려날 거야, 이렇게 과도한 긍정적인 생각을 했던 사람들도 견디지 못했다는 거죠. 이 사람이 하는 얘기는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있는 그대로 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치료자들은 하나에 집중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좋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 안 좋을 수도 있고 이걸 그대로 보자. 아, 그래, 그래도 집이 넓고 깨끗해서 좋구나. 뭐 아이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어서 좋구나. 아, 근데 분리수거 어디로 하는지 이게 좀 익숙하지 않아서 불편한 건 있구나. 이걸 둘 다 보자는 거죠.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을 하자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 아까 말한 좀 장기적인 관점이나 아니면 높이 바라봤을 때 어, 약간의 허들은 명상을 하든지 뭔가를 하면서 좀 어, 넘어서서 그 다음 걸 해봐야 아, 실제로 나한테 좋은 거를 찾을 수 있겠다 이겠죠. 당연히 어려운 일입니다. 혼자 할 때도 어려운데 여럿이 할 때는 또 상호작용이 있잖아요. 혼자 백 미터 달리기 연습할 때보다 어, 친구들이 쳐다보고 있고 누가 잘했니 못했니 막 분수를 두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좋, 좋을 수는 없다는 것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까 같이 이제 좀 짧게도 보고 멀리도 보고 좁게도 보고 넓이, 높이도 보는 것처럼 그 안에 가장 중요한 가치를 생각해 보는 거죠. 뭐 결혼은 언제 하니, 뭐 취직은 잘 되니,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어르신이 나한테 용돈도 주고 선물도 주고 뭐 애정이 있는 분이라면 그 가치를 먼저 생각하는 거죠. 더 높이서 뭐도 해주고 챙겨줘서 고마워요 이런 얘기도 하면서 내가 잘 되기를 바래서 그런가 봐, 그 뜻만 받아들이는 거죠. 근데 그리고 뭐 용돈도 한 번쯤 준 적 없고 맨날 안 좋은 소리만 하면 이모라면 어, 네, 같이 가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럴 때는 그런 뭐 같이 높이서 바라보고 공통으로 우리는 이거 같이 해가니까 이런 느낌이 별로 없을 거잖아요. 그럴 때는 좀 그냥 자리를 피하는 것도 <laughs> 방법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하고 다 맞아갈 수는 없는 거니까요. 아예 자리를 뜨는 것도 방법이겠죠. 양쪽이 있을 때는 우리가 기대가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하면 저쪽에서 좀 이렇게 반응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잘 될 때는 당연히 더 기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대를 갖고 있는데 어, 내가 노력한 만큼 반응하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여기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나에게 집중하는 게 필요할 겁니다. 아, 나는 고마운 거에 대해서는 고맙다고 얘기했고 내가 잘 대처한 거면 나 스스로 나에게 참 잘했다 하고 스스로에게 친절하게 칭찬해 주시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여행이라고 생각하면 어, 뭐 둘이 여행을 떠났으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뭐 밥도 같이 먹고 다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꼭 그럴 필요가 있을까?
둘 다 소중한 시간을 들여서 어, 여행을 하는 건데 취향이 좀 다를 수 있잖아요. 누구는 꼭 축구장에 가서 이 큰 경기를 보고 싶은데 이 사람은 축구 경기 너무 싫고 자기는 미술관에 가고 싶어요. 그럴 때 꼭 둘이 함께 움직이느냐고 미술관을 허겁지겁 보고 축구도 전반전 놓치고 후반전만 보고 이렇게 돼서는 둘이 함께 가는 게 쉽지가 않을 건데요. 내일은 우리 같이 투어를 가고 오늘은 너는 미술관 가고 나는 축구장 가서 그거 끝난 다음에 저녁 여기서 먹으면서 뭐 했는지 사진도 같이 보면서 즐거운 얘기를 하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순간순간 같이 있진 않지만 전체적으로는 더 같이 잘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바뀌는 것도 쉽지 않은데 어, 좀 현명하지 못한 분들과 있을 때 많이 힘들어지기도 하거든요. 어, 뭐 저희 학교에서도 그 워낙 이제 학비 보조 뭐 이런 것들이 잘 돼 있는 학교다 보니 좀 가정 형편이 힘든 학생들도 있어요. 근데 그때 학교에서 얼마 나오지 않는 학비 보조금까지도 부모님께 드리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술로 다 탕진하시는 경우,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자는 거죠. 어, 부모님께 드린 돈이 우리 가족을 위해서 잘 쓰여지고 있는지, 그렇지 않다면 나를 먼저 잘 챙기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온전한 나를 잘 지키고 내가 잘 성장할 수 있어야 그 다음에 어, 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도 도울 수 있을 거잖아요. 제가 이거를 이제 학생들한테 예시로 가장 많이 들어드리는 게, 비행기를 타면 스튜어디스가 안내를 합니다. 어, 비상 상황이 생길 때 어떻게 하라고, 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많이들 이걸 물어보면 잘 판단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비상 상황에서 산소 마스크가 내려왔는데 어른과 옆에 아이가 있어요. 그럼 누가 먼저 써야 될까요?
아이가 먼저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분명히 스튜어디스는 정확히 얘기해 줬습니다. 어른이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아이를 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 아이가 쓰다가 뭐 좀 유독가스에 의해서 늦게 쓴 사람이 정신을 잃었다고 칩시다. 아이는 쓰고 있는데 이 컨트롤 해줘야 되는 어른이 쓰러졌어요. 그럼 이 아이는 제대로 살아남지 못할 수 있거든요. 오히려 잘 판단을 하고 잘 대처를 할 수 있는 강한 사람이 먼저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를 챙겨서 이 난관을 헤쳐나가야 됩니다. 근데 그때 이 단기적인 관점으로, 아, 약한 아이니까 아이를 내가 도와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멀리서 보는 걸 못하는 거죠. 연애가 사실 저희 가장 어려운 상담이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가족이라면 최대한의 장점을 끌어내보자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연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헤어지는 친구들도 저를 만나러 많이 옵니다. 어, 아니면 헤어진 다음에 그 아픔을 가지고, 아, 다시 만날까 생각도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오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불편함이 좀 일시적으로 맞춰가는 과정이고, 우리는 어, 공통의 가치관과 함께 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이런 관계를 맞춰나가겠다겠지만 반대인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헤어지는 게 너무 무서워서, 나는 멀리 이 사람과의 관계는 그려지지 않는데 지금 헤어지는 게 무서워. 어, 지금 헤어지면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못 받을 것 같아. 뭐 이런 것들로 단기적인 이 부정적인 정서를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냥 관계를 계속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 연인의 문제는 정말 case by case겠죠. 그래서 이걸 들여다보고 우리가 일시적인 좀 서로의 뭐 방식이 안 맞고 말투가 안 맞고 이런 것이 문제인지, 아니면 정말 가치관을 공유를 하는지, 열심히 헤어져야 되는 관계인지 아니면 열심히 만나가야 되는 관계인지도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직장은 함께 일을 해서 성과를 내자고 모여있는 조직이거든요. 그 안에서 어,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뭐 조직 개편이 되면서 같은 팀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야, 너 참 힘들겠다 <laughs> 소리를 들을 정도의 어, 그런 꼰대 상사하고 있어요. 그럴 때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거죠. 아까 말한 긍정, 부정 그대로요. 잘 응원도 해주고 잘 가르쳐주고 그런 선배, 선배 상사와 있지 않구나. 아쉬운 거는 아쉬운 거지만 거기에 매몰, 매몰돼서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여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도 놓치면 그것도 나한테 손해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연하게 대처하는 거랑 어, 도망가고 피하는 거랑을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자꾸 요구받는 상황에 있는 젊은 사람 세 명을 생각해 볼게요. 그러니까 A, B, C 세 명이 있는데 어, A는 다 맞춰주는 친구라고 합시다. B라는 친구는 자기 주장을 아주 세게 하면서 남의 요구를 어, 웬만하면 들어주지 않는 친구예요. 근데 C라는 친구는 아주 소중하게 원하는 것은 지키되, 근데 좀 남들이 좀 원하는 건 좀 맞춰주고 뭐 이런 친구가 있다고 할 때, 우리는 유연하고 우유부단하고 이러지 않은 사람은 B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해서 어쨌든 이겨서 내 뜻대로 하는 사람. C를 우리가 우유부단하고 피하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데, C는 장기적으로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사람이죠. 그러면서 그걸 위해서 일시적으로 유연해지는 사람이거든요. 나무가 태양을 향해서 계속 나아가잖아요. 그 앞에 무언가가 막혀 있으면 구불구불 돌아서면서도 성장을 해서 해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내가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게 좀 힘들지만 또 멀리 있는 이것을 위해서 양보할 수도 있을 거야. 양보가 필요할 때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또 이 멀리 있는 가치를 위해서 지금은 좀 주장을 하고 싸워야 돼 일 수도 있을 텐데, 요거를 멀리서 높이서 바라보는 것과 함께 해줘야 이게 유연한 건지 도망가는 건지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게 한 문장으로 간단하게 뭐 하면 다 해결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겠는데요. 특별한 음식이 있어서 특별한 비타민을 먹으면, 특별한 요 운-, 자세의 운동을 하면 당신은 다 해결됩니다 라고 하면 좋을 텐데, 어, 다른 장기들에 비해서도 뇌는 오장육부 피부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 아주 복잡한 기관인데다가 그 내 안에서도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걸 하면 요거가 다 해결됩니다 라고 하기가 어려운 그런 복잡한 기관인데, 또 이 기관을 가지고 복잡한 사회를 만들어서 여러 사람이 살아가잖아요. 우리가 복잡하게 살고 있고 단순한 대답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자는 거죠. 이 복잡한 맥락 안에서 나는 무슨 가치를 가지고 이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어. 근데 그 방향으로 나아갈 때 항상 나의 느낌과 감정과 뭐 생각과 행동이 다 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니까요. 처음에 생각했던 그 생각이 틀릴 수도 있어. 어, 그 감정이 뭐 일시적으로 느낄 수 있지만 이게 나한테 유리하지 않은 쪽으로도 작용할 수 있어 라는 거를 깨닫고 다른 방향으로 시도를 해볼 때 어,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 한꺼번에 보려고도 노력을 하고, 또 가까이서도 보고 멀리서도 보고, 단기적으로도 보고 장기적으로 보고 다른 시도를 해보는 거죠. 계속했던 방식이 통하지 않으면 다른 시도들을 해보면서, 그러면서 이 변화를 통해서 유연하게 대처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